책추목에서 81번째로 읽어드리는 책은 마이클 그리피스가 쓴 기억 상실증에 걸린 교회입니다. 이 책은 한국기독학생회 출판부 IVP에서 출판되었고 권영석 씨에 의해서 번역되었습니다. 상당수의 교인들은 교회가 무엇인지를 잊어버렸다. 매주일마다 그들은 독특한 건물에서 거행되는 예배에 참석하며 옛날부터 지켜오던 익숙한 예배의식을 행하지만 그들이 무슨 목적으로 그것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거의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성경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부르고 있지만 그러나 오늘날의 교회는 잿더미 속에서 누더기를 걸치고 있는 꼴불견의 신데렐라처럼 보인다. 신데렐라는 장차 자신이 아름다운 신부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망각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말로는 교회에 대해 성경이 묘사하고 있는 다양한 표현들, 건물, 몸, 신부를 들먹인다. 그러나 그들의 경험 속에서는 이러한 개념들이 결코 이론의 차원을 벗어나 보지 못했으며 그들이 알고 있는 교회의 참모습은 이와 다르다는 사실 때문에 계속 실망과 환멸을 느끼고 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지상에 세운 교회들은 천국의 식민지들로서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는 놀랍고도 새로운 공동체가 될 것이다. 이 새롭고도 영광스러운 교회, 이것이 바로 우리의 꿈이다. 교회는 저 하늘나라에 있는 특급 숙소를 기다리는 동안 지루하게 시간만 낭비하는 3등 대합실이 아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영원한 의미를 갖고 있는 역동적이면서도 매력적인 새로운 공동체이다. 성경은 이 교회가 새로운 공동체 안에서의 새로운 인간성을 위한 하나님의 목표임을 분명히 하고 있다. 한국어 교회의 이름은 일본어는 교까이, 광동어로는 짜휘라는 발음인데 한자어 교회에서 모두 시작된 단어이다. 이 세 언어는 모두 가르치는 모임이라는 개념을 포함하고 있다. 이것은 그들의 고유 문화인 유교 사상에 완전히 일치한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것은 교회가 지적인 모임이요 전문적인 종교 지도자에 의해 가르침을 받는 성인 교육단체임을 시사해주고 있다. 그 결과 평신도들은 방관자와 추종자 계급으로 분류했으며 교회의 성장과 교회에 대한 참된 이해를 방해해 왔다. 교회에 해당되는 헬라어 에클레시아는 부르다라는 헬라어 동사 칼레오와 부름 클레시스라는 명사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즉 교회 에클레시아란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특별한 구별된 공동체이다. 교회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위해 부름을 받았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실 기업을 얻도록 부름을 받았다.
교회는 하나님의 소유의 특별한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다. 우리 눈에 보이는 교회를 가시적 교회라고 한다. 이 교회들은 지역적으로 제한되어 있다. 하지만 지역적으로 제한된 이 local church들이 우주적 교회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이 된다. 오직 주께서는 이 하나의 교회, 우주적 교회를 세우셨다. 각 교회마다 당회가 있고 장로가 있고 목사가 있지만 그들이 교회의 참 리더가 아니고 교회의 진정한 머리는 우주적 교회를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해야 한다. 교회는 건물이나 제도, 프로그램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한 사람들의 공동체이다. 그들은 새롭고 산 성전이 되게 하기 위하여 함께 세워져 간다. 교회는 구원의 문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구원은 개인적인 것만 아니라 공동체적인 것이다. 하나님께서 각 개인을 구원하신 목적은 공동체를 이루기 위함이다. 물론 우리는 반드시 개별적으로 거듭나야 한다. 그러나 고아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라는 가족의 일원으로서 거듭나야 한다. 동시에 우리는 반대 극단으로 치달아 성경의 공동체적이며 교회적인 적용에 너무 열광적이 되어서 개인의 믿음과 그리스도와의 개인적인 동행에 대한 필요성을 무시하거나 혹은 덜 강조해서는 안 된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도 중요하고 또한 공동체 안에서의 하나님과의 관계 또는 공동체 구성원들과의 관계 또한 중요시하고 교회 전체로서 세상 속의 이웃들과의 관계도 중요시 여겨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의 백성이라는 새로운 교회 공동체로 부르셨다. 교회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교회는 지어져 가고 있는 중이다. 교회를 사람의 몸으로 비유한다면 어린아이가 어른으로 성장해 가고 있는 것이다. 교회를 건물로 비유한다면 새로운 건물로 아직 건설 중에 있는 것이다. 영적인 것으로 비유한다면 죄 있는 사람들로 구성된 새로운 공동체가 만들어져 가고 있다. 그러므로 그 안에는 여전히 문제가 일어나고 있을 수밖에 없다. 또 하나의 비유를 든다면 지상의 교회는 병원과 비슷하다. 병원에 환자들이 찾아오는 것처럼 교회에는 죄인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 병원에 환자가 있다고 문제가 아니듯이 교회에 죄인들이 있다고 문제는 아니다. 하지만 병원에 입원한 환자들의 병이 낫지 않는다면 문제이듯이 교회 안에 죄인들이 죄를 멀리하지 않는다면, 성화되지 않는다면 그 역시 문제인 것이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 이렇게 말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속죄를 받았으나 그 속죄로 만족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성화를 계속해 가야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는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으므로 죄를 계속 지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감화되어 죄로부터 떠나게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죄로부터 떠나게 하는 능력이 된다. 우리의 모든 성화의 목표는 우리가 율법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윤리적으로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정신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복이 우리를 통해 다른 신자들에게 흘러가도록 해야 하는 것이 성화의 삶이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몸이라는 말은 우리가 그리스도에 속한 공동체라는 의미이다. 구원받은 모든 신자는 그리스도와 유기적으로 연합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성육신 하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지만 여전히 교회를 통해 성육신 하신 것이다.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이다. 교회의 회중은 성찬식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의미하는 떡을 먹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 잔을 마신다. 그로 말미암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먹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몸인 성도들은 유기체적인 생활을 해야 한다. 초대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정에서 모이며 피차 가르치고 배우고 서로 기도해주며 영적 은사를 가지고 서로 봉사하였다. 교회는 조직이나 프로그램이 아니고 건물도 아니다. 교회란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형제 자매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마시고 몸을 먹는 하나의 영적인 가족이다. 그러므로 교회의 중심은 예배가 아니고 교제가 되어야 하며 교회의 중심은 설교가 아니라 나눔이 되어야 한다. 우리가 서로 유기체라는 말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다. 한 지체가 고통을 당하면 모든 지체가 고통을 당하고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같이 즐거워하는 유기적 공동체이다. 우리는 다른 지체를 향하여 너는 내게 소용이 없다라고 말할 수 없다. 그가 곧 나이고 내가 곧 그이기 때문이다. 구원받는다는 말은 눈 하나만 구원받는다는 의미가 아니고 그 눈이 얼굴과 연결이 되고 몸과 연결이 되어 손과 발이 연결되는 관계의 회복을 구원이라고 말할 수 있다. 우리는 서로에게 영향을 미친다. 한 사람이 신앙생활을 떠난다면 다른 모든 사람은 좋지 않은 영향을 받게 된다. 한 사람이 복을 받으면 다른 모든 사람들도 좋은 영향을 받게 된다. 우리 중에 상당수는 자동차의 한 가지 부속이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그것이 전체의 기능을 얼마나 심각하게 저해하는지를 잘 알고 있다. 엔진이 완전히 거덜나고 야지만 차가 정지하는 것은 아니다. 마찬가지로 심장의 박동이 멎거나 뇌출혈이 일어나야 우리 몸이 고통을 느끼는 것은 아니다. 상대적으로 치아에 아주 조그만 구멍만 생겨도, 손발에 작은 상처만 곪아도, 아니면 맹장에 염증이 생기게만 되어도 온 몸이 영향을 받는다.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는 상호성의 원리가 양쪽 방향으로 작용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나의 실패는 내 자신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이들이 나 때문에 영향을 받는다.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아주 이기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우리 자신의 개인적인 행동을 순전히 우리 자신의 문제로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한다. 또 다른 사람이 나를 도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어야 한다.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연결될 뿐만 아니라 연결된 유기체적인 몸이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연결돼야 한다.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는 몸과 머리의 관계로 비유할 수도 있지만 신부와 신랑의 관계로 비유할 수도 있다. 신부는 아름다워야 하며 그녀의 거룩함은 가시적이고도 매혹적인 완전함이어야 한다. 교회는 예배하는 공동체다. 예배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복종시키는 것이다. 이것은 우리의 양심을 그의 거룩함으로 소생시키는 것이요, 우리의 생각을 그분의 진리로 먹이는 것이요, 우리의 상상력을 그분의 아름다움으로 정화시키는 것이며, 우리의 마음을 그분의 사랑을 향해 여는 것이며, 우리의 의지를 그분의 뜻에 굴복시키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예배를 통해 합하여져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가장 순수하고 이기적이지 않는 감정을 우리로 하여금 느낄 수 있게 한다. 우리가 공동체로 주님을 볼 수 있게 되며 교회 전체가 거룩하게 되어 우리들의 가치관이 점차로 그분의 것과 유사하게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은 우리가 그분의 지혜를 기뻐하면서 형제 자매들과 함께 무릎을 꿇고 주님을 예배할 때이며, 템플이 정의한 것처럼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상상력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의지 모든 것이 공동체의 차원으로 전환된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관점을 바르게 형성할 수 있으며 올바른 가치관을 예배를 통하여 만들어낼 수 있다. 교회는 또한 선교 공동체이다. 에밀 브루너는 말하기를 불은 타야만 존재하듯이 교회는 선교함으로써 존재한다. 지역적으로 제한된 교회에 대한 관심은 우주적인 교회에 대한 범세계적인 관심으로 연결되어야 한다. 한때 교구는 나의 세계이다 라고 주장하기도 했던 한 목사는 이제는 웨슬리와 함께 세계는 나의 교구이다 라고 말하기 시작한다. 모든 선교의 1차적인 목표는 교회를 세우는 것이다. 때때로 어떤 나라들에서는 농업 전문가 및 기술 전문가들을 세우는 것이 기독교 사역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전반적인 모든 선교의 목표는 반드시 천국의 새 식민지, 아름다운 백성으로 구성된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고 완성시켜 나가는 것이다. 모든 교회는 선교적인 관심을 함께 느끼고 자기들 가운데 바나바와 디모데 같은 선교사를 물색해내고 또 그렇게 선택한 사람들은 교회의 부름에 부응하여 해외 선교로 나아가야 할 것이다. 교회는 그들이 온전히 선교사에게 전념할 수 있도록 헌금을 드리고 기도를 하면서 그들의 선교에 동참해야 한다.
자기들이 선택하여 해외로 보낸 선교사들을 책임지는 것은 교회의 당연한 의무이다. 교회를 병원이나 몸이나 건물이나 여러 가지로 비유할 수 있지만 교회를 비유하는 또 하나의 이미지는 바로 전쟁하는 군대의 이미지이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한 것이다. 우리는 혈육을 가진 인간들을 상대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악마의 지배와 권력과 이 시대를 다스리는 암흑의 세력과 하늘에 있는 허다한 악한 영들을 상대로 싸우는 것이다. 우리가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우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수단들을 동원하여 교회를 파괴시키려는 영적 세력과 싸워 이겨야만 한다. 사탄은 처음부터 교회의 지도자들을 공격하고 그들을 밀 까부르듯이 하려고 하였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교회를 세우기에 헌신적으로 모든 것을 내어놓을 뿐만 아니라 지도자들을 위해 중보하고 함께 사탄과 싸워왔다. 사도 바울은 이런 교회에 대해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시오. 여러분의 대적 악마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다닙니다라고 경고했다. 각각의 그리스도인들이 선한 싸움을 쏴야 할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로서 함께 싸움에 나서야 한다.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나아가 싸워야 한다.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워 이겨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 인간이 되셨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고 그 복음을 완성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러나 그는 죽음의 세력, 죄의 세력을, 사망의 세력을 이기고 승리하셨다. 그분은 주중의 주요 왕중의 왕으로 부활하셨다. 그분은 하늘로 올라가시며 자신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의 교회를 이루게 되었다. 그 영이 함께하는 교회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교회는 몸으로서 성장하고 교회로서 건물로서 함께 지어져 가며 하나님의 군대로 훈련받아 악한 모든 대적들과 싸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얻으신 그 승리의 면류관을 쓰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에 속한 모든 성도들은 자신의 개인의 삶에 투철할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로서 자신이 가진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기며 세상과 싸워 이겨야 한다. 세상과 싸워 이겨야 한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겸손한 사람이 되어 힘들고 연약한 자들, 사탄에 억눌려 있는 자들, 갇힌 자들, 상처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여 그들을 자유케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해방시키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시고 오직 성령이 임하실 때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셨다. 이 복음의 삶에 순종하기 위하여 교회로 부름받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강건케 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교회여 영원하라. 책 추목이었습니다.